안녕하세요, 주재형입니다. 오늘은 너무 집에서 심심해서 뭘 할까 고민을 했는데 그냥 애들이랑 밥 먹기로 했어요. 밥 먹고 독서의 계절 여름에 도서관에 가서 책을 읽고, 또 딴 친구가 제가 롤을 너무 잘해서 저한테 버스 태워달라고 해가지고 피씨방에서 좀 있다가 들어갈 거예요. 지금 친구들 만나러 일 번가 가고 있어요. 거기서 밥 먹으려고요. 근데 비가 와서 기분이 다운이야. 어? 온 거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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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개쪽팔려 지금.
뭐 하는 거야 너?
인사 인사. 나 구독자 수 육십구 명 됨.
한 번도 안 끼고 계속 하면 어떡해.
아니, 왔는데 인사도 안 해줘? 나 육십팔 명 됐다니까? 아홉 명 늘었어. 아, 빨리 인사해줘.
잘생겼다. 밥 먹으러 가자.
지민, 너는 인사 안 해줘? 아, 싸가지. 너 민달팽이 유튜브 저격해버린다, 진짜로. 어? 지금 애들 만나서
찍을까? 아, 만날까?
고깃집 왔어요, 고깃집.
이제 밥 다 먹고 나는 도서관을 갈 거고요. 이제 지민이 재민이도 학원 간다 해가지고 학원 보내고 저는 도서관 가서 여름에 양식을 쌓으러 갑니다. 인사해 가자. 잘 가. 어, 안녕. 어, 잘 가. 아까 도서관 열려있으니까 지금도 열려있겠죠? 그럼 이따 도서관 와서 다시 킬게요. 도서관 가서 책 다 빌리고 다섯 권까지밖에 못 빌려서 다섯 권 빌려왔어요. 어, 피곤해. 집 가서 오늘 책 한 권만 읽어야겠어. 도서관 갔다 와서 책 갖다 놓고 너무 더워서 긴팔에서 반팔로 갈아입고 나왔어요. 너무 더워. 그래도 친구의 버스를 위해서 피씨방을 가는 유정. 친구가 여기 곧 올 텐데 그리고 또 제가 게임을 할 때 이 허니버터칩을 먹으면 그냥 포텐이 터져서 그냥 피지컬이 미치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친구가 또 기분 좋다고 또. 건, 너 내 브이로그에 나올래? 내 브이로그에 나올래? 내 브이로그에 나올래?
어? 진짜?
아, 지금 브이로그 찍고 있어. 인사해. 구독자 수 육십구 명 됨.
방송 타는 건가 너 이제?
당연하지. 나 이제 공중파 나온다니까. 오늘 일상 브이로그거든?
와 진짜.
지민이, 재민이랑 이제 먹방 찍으려고 했는데 그냥 일상 브이로그로 바꿨어.
어. 여기서 편집 한번 해야 되지 않을까?
어, 그거 재민이가 알아서 해줄 거야. 그래, 누구랑 전화했는지 몰라도.
알았어, 나도
십팔, 나도 여자친구. 나 여자친구.
유튜브에 유튜브에 광고해놔.
아, 그럴까?
저랑 사귀고 싶은 분은
아, 근데 내가 좀 까다로운데? 일단 키, 키가 일단 백육십오에서 백칠십 사이. 그리고 나랑 그 엠비티아이 같아야 돼. 근데 엠비티아이가 뭐였지? 그 아이, 용감한 수호자인가? 어, 모르겠다. 기억이 안 나.
아니 이게 같으면 안 좋은 거 아니야?
아니야, 그럼 나랑 잘 맞잖아.
어, 오케이.
좋은 거지. 나랑 너무 반대면 맨날 싸운단 말이야.
역시 원래 고삼들은 피씨방이 자기 집이라니까. 어, 시원해. 어디 앉지?
이거
어허. 어딜 갈까? 여기? 네. 오케이. 저는 친구 버스 태워주고 올게요. 지금 승객이 이렇게 엄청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버스 태워드리고 올게요. 안녕. 딱 조합 보니까 주재형이 캐리하는 구도 나왔죠? 딱 뽀삐 정글? 그냥 더블유 맞추고 평 Q 하면은 뒤지죠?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승리의 화면으로 찾아보겠습니다. 바이. 실력 그래프를 한번 볼까요? 재밌네요. 재밌어요.
음. 아니 원래 진이 뭐지? 진이 원딜 아니야?
버스 어땠어?
나쁘지 않아.
좋았어?
괜찮아.
좋아? 좋냐고.
어, 집에 괜찮아. 바로 가.
오늘도 친구를 캐리했네요. 캐리해줬네요. 비방 끝나고 나왔습니다. 오늘의 전적 삼 승 이 패. 주재형 캐리 한 판 세 판, 두 판 에이스. 주재형 캐리했지만 옆에 친구가 똥 조질나게 싸가지고 삼 승 이 패로 마무리했네요. 뭘 꼬라봐. 아니 봐봐, 근데 진짜 그게 뭐야. 킨드레드 판 존나 잘했잖아.
맞긴 해. 근데 내가 잘했지.
그래
스모판 빼고.
그래 그래. 루시안도 존나 잘하지 않았냐?
맞아, 맞긴 하다.
어, 그치 그치. 주재형은 실버에 있으면 안 돼, 내가 봤을 때. 골드에 있어야 돼.
근데 그건 너무 꿈이 큰 거 같아. 넌 내가 봤을 때 좀 있으면 브론즈로 내려온다니까?
브론즈로 내려온다고? 여기다 대고 말하면 안 되냐?
진? 어?
<laughs> 아니 그래야지 재민이가 뭐지? 자막을 써주지.
또 오던가. 주재형 곧 있으면 브론즈 갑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아, 씨발, 근데 존나 힘들다. 오늘 너무 인생이 스펙타클했어.
대단하긴 하다.
아, 맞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얼른 가주셈.
아, 참 마음이.
그래서 오늘 하루 일정은 여기까지. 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laughs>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
해주지 마세요.